경상남도, 그 중에서도 마산, 창원, 진해는 맛과 멋이 공존하는 매력적인 도시들입니다. 오늘은 이 세 도시에 숨겨진 맛집들을 찾아 떠나는 미식 탐험을 시작하려 합니다. 가장 먼저 마산입니다. 마산은 싱싱한 해산물 요리로 유명하죠. 특히 아귀찜 거리는 마산의 대표적인 음식 명소입니다. 1960년대 마산 어시장에서 시작된 아귀찜은 지금은 전국적으로 사랑받는 음식이 되었는데요. 마산 아귀찜은 맵고 칼칼한 양념과 쫄깃한 아귀의 조화가 일품입니다. 이 외에도 마산의 명물인 통술집에서는 다양한 해산물, 안주를 저렴한 가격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창원입니다. 창원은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함께 다양한 먹거리가 발달했습니다. 창원 중앙동에는 젊은 층의 입맛을 사로잡는 퓨전 음식점들이 많습니다. 이탈리아, 태국, 베트남 등 다국적 요리를 창원만의 스타일로 재해석한 음식들을 맛볼 수 있죠. 또한 창원에는 벚꽃 시즌에 특히 유명한 진해 군항제가 열리는 진해구가 있습니다. 진해는 해군 부대가 위치한 곳으로 군 관련 음식들도 빼놓을 수 없는 별미입니다. 곰탕, 돼지국밥 등 든든한 한 끼 식사를 즐길 수 있는 곳들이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진해입니다. 진해는 봄 벚꽃 명소로 유명하지만 숨겨진 맛집들도 많습니다. 특히 진해의 로망스 다리 근처에는 아기자기한 분위기의 카페와 맛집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브런치, 파스타, 수제버거 등 다양한 메뉴를 맛볼 수 있습니다. 또한 진해는 해군 도시인 만큼 해군 관련 음식, 예를 들어 햄버거, 피자, 치킨 등을 맛볼 수 있는 곳도 많습니다. 진해의 특산물인 벚꽃빵과 벚꽃 아이스크림도 놓치지 마세요. 마산, 창원, 진해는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도시입니다. 해산물, 퓨전 음식, 군 관련 음식 등 다양한 맛을 경험할 수 있죠. 오늘 소개한 맛집들을 참고하여 경상남도 미식 여행을 계획해보세요. 맛있는 음식과 함께 즐거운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